나스닥 100 종목 분석 시리즈 크라우드스트라이크 2026 회계연도 3분기 실적 발표 분석. 크라우드스트라이크는 클라우드 기반의 사이버 보안 플랫폼으로 멍청한 백신이 아니라 지능적인 면역 시스템을 판다고 주장. CEO 조지 커츠는 업계에서 책임을 지는 리더로 평가받고 있으며 설계적 회복 탄력을 강조하며 미래 신뢰 회복에 베팅하고 있음. 3분기 동안 누적 매출은 작년 동기 대비 21% 증가, 영업이익은 3억 달러 손실, 주당순이익은 적자 전환. 이익이 하락한 원인은 7.19 글로벌 IT 대란의 여파. 이 회사의 치명적인 실수로 850만 대의 컴퓨터가 동시에 멈추는 일이 있었고 이에 대한 수습 비용으로 돈을 쏟아부었음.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9%로 IT 대란 탓에 수익성이 크게 훼손되었음. 자유현금 흐름은 작년 동기 대비 소폭 증가하였으나 현재 시가총액 대비 수익률은 0.7% 수준. 재무 건전성 지표인 얼트맨 Z스코어는 12.3으로 기준인 3 대비 양호하여 매우 안전. 하지만 이는 높은 주가 때문이라 주가가 폭락하면 낮아질 수 있음. 배당은 하지 않고 있으며 주식수는 4.2% 정도 증가하였음. 긍정적 시그널은 IT 대란을 겪고도 매출이 21% 증가, 97%에 달하는 고객 유지율. 부정적 시그널은 스톡옵션 잔치, 거대한 적자 전환. 주요 경쟁사는 마이크로소프트, 센티넬1. 한 줄 평. 이 난리를 치고도 주가가 우상향하는 것이 레전드. 여러분의 한 줄 평도 남겨주세요.